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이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여러분, 사순절은 잘 아시는 것처럼 부활절 전에 40일 동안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는 절기예요. 결국 사순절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여기 계신 분 중에 기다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 있나요? 싫습니다. 저도. 운전하고 가다 보면 막힌 길에 서면요, 운전하기 싫습니다. 아마 어르신들 운전하시는 분 마찬가지겠지만 길을 가다가 막히면요, 아무리 멀어도요 안 막힌 길로 빙빙빙 돌아가고 싶어요. 돌다가 더 막혀갖고 열받을 때가 있긴 하지만 이것처럼 기다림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누가 기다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 막 생각해봤어요. 근데 거기에 떠오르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요, 우리가 제주도에 갔을 때 우리가 컨퍼런스 시간에 우리가 입장하기 전에 또는 밥 먹고 나면 다시 입장할 때 항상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왜? 앞자리에 앉으려고. 근데 우리 교회 우리 학생들, 우리 교회 간 친구들이요, 작년 여름 그리고 올해 겨울에 가기만 하면요, 밥 먹는 것보다도 기다리는 걸 더 좋아해요. 그래서 앞자리에 앉아서 앞에 나가 찬양하면서 뛰는 그 맛을 알아서요, 이 집회가 끝나고 점심시간이 되잖아요. 그러면 밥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밥 먹으러 가기 전에 끝나기 5분 전에 나와갖고 이미 줄 서 있어. 점심시간이 2시간 이후에 시작하는 그것을요 기다립니다. 항상 첫 번째로 기다려요. 그러면서 기다리면서 얼마나 인상 쓰며 기다리는 게 아니라 웃으면서 기다려요. 행복해해서. 그리고요, 절반 기다리고 절반은 밥 먹고 또 교대하고 또 밥 먹고. 그래서 가장 앞자리를 사수했다고 행복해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이 기다림을 행복해하는 모습을요, 우리 교회 우리 학생들을 통해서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그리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기다림이 다 나쁜 것만 아니더라고요. 기쁨으로 그렇게 하나님과의 만남 예배를 기다렸던 그런 모습도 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사실 40일 동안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의 순간이요, 그렇게 기쁜 순간은 아닙니다. 왜? 기다림은 항상 우리 가운데 싸움의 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기다림은요, 첫 번째 나누고 싶은 것이 싸움이라는 거예요. 기다림은.
사순절 기간도요, 40일 동안 우리는 싸우고 있는 거예요. 부활절을 기다리면서 내 마음에서 싸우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시편 본문의 말씀 위에 보면 제목이 있어요. 소제목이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의 제목이 똑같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 곳에 살다가 절기 때 성전으로 올라오잖아요. 자기의 고향, 우리 명절 때 우리 고향으로 가는 것처럼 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그들이 불렀던 노래예요. 그러니까 자기 먼 집에서부터 다시 이스라엘로 오고 이스라엘에서 성전으로 올라가기 위한 먼 기다림의 발걸음을 하면서 그들이 노래 불렀던 기다림의 노래가 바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그럼 이들이 성전에 올라가기 위해서 오랜 시간, 집이 멀리 사는 사람은요, 오랜 시간 걸어가야겠죠. 그 오랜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다리면서 달려오는 또는 걸어가는 그것이 싸움인 거죠. 싸움. 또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그들이 애굽에 있었습니다. 종살이 400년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이 가나안이라는 땅 목표를 주셨어요. 기쁨으로 나왔지만 결국 그들이 40년간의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목표는 정해져 있습니다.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행복의 땅, 승리의 땅, 기쁨의 땅. 그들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40년간의 기다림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다림이요, 싸움인 거예요. 요셉을 보십시오. 17살 때 하나님이 꿈을 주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과정은 어떻습니까? 13년간 그는 노예로 팔려갔고요. 열심히 해서 하나님이 도와줬음에도 불구하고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갔죠. 감옥에서 또 그는 잊혀졌습니다. 그 오랜 17년, 13년의 시간이 지나고 난 어느 날 하나님이 그를 높여 애굽의 두 번째 총리 대신에 세워서 그를 가장 높은 자로 하나님이 세우신 거죠. 기다림에서 실패하는 사람은 성공과 승리를 볼 수 없는 거예요. 기다림에서 좌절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목표를 이룰 수가 없는 거죠. 누구나 다 인생은 기다림의 순간들을 지냅니다. 근데 기다릴 때 항상 두 가지 마음이 듭니다. 하나는 뭐냐면, 그렇지, 그 기다림이 끝나고 난 다음에 오는 그 목표를 향한 기대감이 있어요. 미래를 바라보는 사람, 꿈을 바라보는 사람은요, 기대감이 있고 기쁨이 있어요. 우리 제주도 가서 컨퍼런스 갔던 우리 친구들, 여러분 2시간씩 막 기다렸거든요. 기다릴 때 인상 쓰면서 기다렸나요? 주아만 안 그러고 다른 사람 인상 쓰면 기다렸나? 어때? 여러분 기다릴 때 행복하게 기다렸습니까?
네. 근데 목소리 톤은 기쁘지 않았어요. <laughs> 행복함 가운데 기다리면서, 왜? 2시간 이후에 함께 앞에 나가서 예배 드릴 때 뛰면 찬양하고 그때 대형 스크린에 자신의 얼굴이 비치는 걸 알거든요. 얘들이. 스크린의 맛을 봐서 그래, 사실은요. 솔직히 이야기하면. 그래서 그 기다림의 순간이요, 어렵지 않아요. 미래를 바라보고 그 미래의 것들을 그리는 사람은요, 행복하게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면에 올라가는 사람들도 목표를 바라보는 사람들은요, 기다릴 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요, 기다리다 보면 어떻습니까? 기다리다 보면 지루하고요. 기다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지쳐서 과거로, 아, 내가 괜히 기다렸다, 그냥 집에 갈 걸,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오늘 큐티 말씀에도 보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오랜 시간 머물렀다가 1년 넘게 머물렀다가 그들이 다시금 행진을 합니다. 막 가는데 만나에 배고픈 걸 하나님 만나로 계속 먹여줬어요. 근데 같이 따라 나왔던 다른 종족들이요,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배만 부르면 됐지, 맨날 만나만 한 가지 음식만 먹으니까 그게 지겨웠나 봐요. 그래서 우리가 먹을 것, 고기도 먹고 싶고 다른 종류도 먹고 싶은데 하나님 째째하게 한 종류밖에 안 준다고 불평을 시작합니다. 그 다른 종족들의 불평이요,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번져서요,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고기도 먹었고 부추도 먹었고 스태미너를 위해서 여러 가지 다 먹었는데 왜 만나밖에 안 주냐 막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들은요, 하나님이 가나안의 목표를 주었습니다. 목표를 향해 나온 사람들인데 현실을 보기 시작하니까 과거로 돌아갑니다. 과거에 더 좋았던 것. 과거로 돌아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불평과 불만이 나오고요. 그것은요, 우리 안에 리더십 모세에 대한 불순종을 하게 만들고요. 그 불순종은 불신앙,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자신을 이렇게 애굽에서 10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자기를 구원해 주었던 이 모든 사건을 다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광야에서 그들의 인생이 끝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이죠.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습니까? 현실에 많은 어려움이 있어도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꿈, 미래 가나안을 버리지 않았어요. 목표를 향하여 그들은 달려갔고 결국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을 점령했고 그들의 이름이 성경에서 우리 가운데 계속적으로 이야기해 주는 것들을 맛보고 있는 거죠. 아멘. 여러분, 이것처럼요, 이 기다림의 순간에는요, 싸움의 순간입니다. 어떤 싸움이요? 미래 목표를 향하여 승리할 것인가, 아니면 지치고 나태하여서 과거로 돌아가서 실패할 것인가.
여러분, 성경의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러고 있어요. 바라는 것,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꿈꾸는 대로 우리의 미래가 현실로 우리 가운데 다가온다는 거죠. 여러분, 기다림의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꿈을 주어서 기다리게 만들고요, 비전을 주어서 기다리게 만들고요, 목표를 주어서 기다리게 만듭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목표대로 기다림, 목표대로, 꿈대로, 비전대로 계속 그것을 꿈꾸고 기다리는 사람은, 바라보는 사람은 그것이 내 삶의 현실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내가 지쳐서 힘들어서 예전에 더 좋았던 과거의 모습, 예전으로 자꾸만 돌아가면 나는 지금 현실에서 과거로 도태하고 또 나쁜 모습 가운데 빠져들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기다림은 싸움인 거예요. 사단은 계속 우리 마음 가운데, 야, 현실의 문제를 봐봐. 너무 어렵잖아. 안 되잖아. 그러니까 과거로 돌아가. 옛날로 가. 옛날에 더 좋았어. 그래서 현실을 향하여 불평과 불만을 하고 불순종하고 불신앙 가운데 빠져서 좌절하고 죽게 만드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네가 여기 왜 나왔느냐? 내가 너에게 꿈을 주지 않았느냐? 내가 너에게 목표를 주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너에게 바라는 소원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그것을 붙들고 나아가라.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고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하나님을 계속 바라보게 만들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들고, 그러면 하나님이 그 믿음대로, 기대하는 대로, 소원하는 대로 우리의 인생을 승리로 만들어 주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다림은 싸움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기다림의 싸움에 실패하지 마십시오. 기다림의 싸움에 승리하신 하나님, 도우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 승리의 깃발을 흔드는 여호와 니시의 주인공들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 기다림은 싸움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두 번째, 우리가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은요, 이 기다림에는 도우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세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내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여러분들 말로나 속으로나 이런 말 할 때가 참 많을 거예요. 나를 도와줄 사람이 어디 있을까? 나를 도와줄 분이 어디 있을까? 나는 혼자인 것 같아. 힘들다. 지친다. 근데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도 마찬가지로 내 도움이 어디서 올까? 누가 나를 도와줄까? 근데 그는 2절에 보세요. 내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 있도다. 그가 이것을 경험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여러분, 사순절의 고난의 순간입니다. 고난의 순간. 하지만 도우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요, 여러분, 시편 기자가 성전을 향하여 먼 순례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치는 시간입니다. 힘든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를 40년 동안 지나는 고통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요셉도요, 13년 동안 종살이하면서 노예로 그리고 감옥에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든 인생의 현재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옆 사람 한번 보세요. 물어보세요. 당신은 문제가 전혀 없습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문제가 전혀 없습니까? 문제가 전혀 없는 사람은 여기에 전혀 없습니다. 모두가 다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는 문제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문제 가운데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문제 속에서 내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고 문제에 함몰되어 우리가 죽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기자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내 도움이 어디서 올까? 얼마나 답답했으면 내 마음에 나를 도우시는 분이 어디 있을까? 그가 바라본 것은요, 문제의 현실을 직시하고 문제의 현실을 바라보지 않고 이 문제 속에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 누군가를 바라봤던 것입니다. 여러분도요, 여러분 삶 속에 항상 문제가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안 풀리는 수많은 문제들 우리 앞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때 그 문제를 바라보고 있으면요, 뚫어지게 바라보면 문제만 뒤따 커집니다. 문제를 바라보면 문제가 산더미처럼 커져요. 그 커진 문제가 나를 눌러버립니다. 그럼 숨도 쉬기 힘들고요, 낙심하고 좌절합니다. 해결이 안 납니다. 하지만 그때는 여러분, 그 문제로부터 눈을 들어 나를 도우시는 분이 누구일까? 나를 도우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시는 걸 여러분이 알게 되는 순간 여러분은 그 문제로부터요 자유롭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크신 분임을 내가 경험하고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천지를 지금도 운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내 앞에 있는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 너무 작게 보이는 거죠. 여러분, 어제 8시 40분에 TV를 보셨나요? 안 보셨어요? 예, 내셔널 지오그래피하고 우리 TVN에서 실황으로 생중계로 우주선이 이 지구를 돌면서 이 지구의 지금의 모습을 보여주는, 참 과학이 발달되기는 엄청나게 발전한 거죠. 그렇죠? 우주의 지금의 모습을 생중계를 보여줬어요. 그걸. 근데 앞으로도 계속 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주 정거장에서 있었던 사람들의 현실의 지금의 모습들, 그리고 그 우주 정거장과 그것들이 돌면서 하루에 지구를 15바퀴를 돈대요.
1시간 반마다 지구를 한 바퀴씩 도는. 그러면서 지금 그 우주선이 지금 어디에 있고 지구의 지금의 모습이 어떤지, 러시아의 모습, 이쪽 미국의 모습, 현실의 모습들이 쫙 보여지면서 우리 아나운서들이 이야기하면서 진행을 하더라고요. 저도 못 봐서요. 다운받아서 봤어요. 그거 보면서 야, 정말 세상이 많이 발전됐다. 그리고 이 지구를 이렇게 실황으로 생중계를 볼 수 있는 시대. 하지만 그 지구를 이렇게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 그리고 이 지구뿐만이 아니라 우주 전체를 만드신 그 하나님이 얼마나 큰가를 혼자 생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자그마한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지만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천지를 다 만드신 하나님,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도우시기 위하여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내 앞에 문제는 문제도 아니게 되어집니다. 왜? 하나님이 한 번만 도우시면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해결되어지고 자유를 경험할 것이기 때문에요. 오늘 시편 기자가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로 충분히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고, 4절의 말씀 보세요. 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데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나를 지키신다. 아멘. 여러분, 사람은요 졸고 잠도 잡니다. 제가 엊그저께인가요? 금요일 날이네요. 철야 끝났는데 갑자기 저희 아내 사모님과 너무 친하게 신앙생활 했었던 또 다른 사모님, 그 어머님이 갑자기 돌아가신 것을 이제 그때 알았어요. 그래서 밤에 의정부 쪽이라 밤에 철야 끝나고 거기 갔다가 막 얘기하고 새벽 2시 넘어서 이제 운전을 하고 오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운전하기 힘들었던 적, 이게 졸음이 오는 것뿐만이 아니라요, 이러다가 내가 그냥 쓰러져 죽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 만큼 피곤이 같이 겹쳐져서 도대체 못하겠더라고 운전을요. 아내가 우리 잠을 자고 가재요. 그냥 차에다 대고. 또 그럴 수 없잖아요. 또 한국인의 남성 목표를 빨리 찍고 자야 되니까. 그래서 가니까 도대체 안 되겠으니까 본인이 운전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다고 알았다고. 운전대를 보통 많이 안 넘겨주는데 사모님한테 운전대 넘겨주고, 예, 잠깐 잠깐 잤어요. 그래서 오늘 설교 준비하는데, 야, 나는 이렇게 졸립고 힘들었는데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도와주신다. 아, 그래서 하나님이 결혼을 시키시는구나. 한 사람이 졸면 한 사람이 깨워서 운전하라고. 예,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서로, 예, 부부가 같이 운전면허를 따는 게 좋습니다. 그걸 경험하면서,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불꽃 같은 눈초리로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아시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불꽃 같은 눈치를 보시고 도우시기 위하여 손을 내밀고 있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새 힘을 경험하고 이 사순절의 기다림의 순간에 그 하나님을 통하여 이 부활의 영광이 우리 삶 속의 문제의 해결의 영광으로 경험케 될 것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보십시오. 6절에 보세요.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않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데 밤에도 지키시고 낮에도 지키시고 항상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 삶에 지키시는 하나님 때문에 이 기다림의 순간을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그리고 좌절하고 불평과 불만 가운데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지 말고 현실을 통하여 미래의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통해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이러한 기다림에서 올바른 기다림은 우리 가운데 반드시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올바른 기다림은, 보세요. 사순절의 기간은요, 40일이 지나면 분명히 무엇이 찾아옵니까? 부활절이 찾아옵니다. 4월 20일 날 부활절 이미 기다리고 있어요. 부활의 영광이 우리 삶 속에 찾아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120편부터 134편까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합니다. 이 노래를 부르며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은 오랜 순례의 시간을 지내지만 결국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성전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전에서 그들을 만남으로 그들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그들의 해답을 가져다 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400년간 종살이 했습니다. 그리고 광야로 나왔습니다. 40년의 긴 시간이지만 40년의 긴 시간 이후에 그들을 기다렸던 것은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은요, 애굽에서 가나안까지는요 보름 15일이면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왜 못 갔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못 간 거예요. 그들이 정탐꾼에 보냈을 때 정탐꾼 12명 중에 10명이 불평과 불만의 현실의 모습을 보고 악한 보고를 함으로 그들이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거잖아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바로 그들의 가나안에 보지 못하고 광야를 40년간 돌게 했던 거죠. 그때 만약 그들이 믿음을 보였다라고 하면 그들은 보름 만에 15일 만에 갈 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결국 그들이 기다리는 것은 가나안이, 그들의 꿈이 젖과 꿀이 흐르는 행복과 축복의 땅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에게도요 엄청난 어려움이 있었지만 결국 그 꿈을 지키고 갔었을 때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그가 승리를 맛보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세요. 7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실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 가운데 기다리는 그 사람 가운데 있는 모든 환난을 하나님이 지켜서 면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바른 기다림에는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걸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올해 송구영신 예배죠. 그때 뽑았던 말씀이 야베스의 기도였어요. 야베스가 기도했던 내용, 주께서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제하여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어 주었더라. 자, 이 말씀을 딱 뽑고 보는 순간요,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저도 모르겠어요, 마음이 울컥하면서 눈물이 막 났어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리고 지금 약 2달이 지나고 3개월이 지나가는데요, 하나님이 저 개인의 지경에, 사역의 지경을 넓혀주는 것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제 가슴을 막 뛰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주의 손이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실 것을 이제는 기대합니다. 그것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대할 때마다 제 가슴이요, 막 두근반 두근반 막 뜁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바른 기다림, 하나님을 바르게 바라보는 기다림에는요, 오늘 본문에서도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실 뿐 아니라 네 이 영혼을 지키셔서 우리의 승리를 맛보는 주인공으로 삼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바로 이런 바른 기다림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보는 믿음에서 떨어지지 말고 같이 달려감으로 이 승리의 주인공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순절 둘째 주간 기다림의 절기입니다. 이 기다림에는요, 항상 싸움이 있습니다. 사단은 기다림에 지쳐서 과거로 돌아가서 불평과 불만과 그리고 불순종을 통하여 불신앙 가운데 빠져 그 기다림을 포기하도록 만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가운데요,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왜 보내셨는가, 나를 왜 기다리게 하시는가, 그 목표, 꿈을 바라보게 만들고요, 그 마음에 주신 소원을 바라보게 만들고요, 그것을 붙들고 믿음으로 달려갈 때마다 하나님이 더 큰 소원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것을 현실 가운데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도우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 승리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고 이 사순절 기간에 웃을 수 있는 주인공이 바로 저와 여러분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같이 함께 이 기다림의 승리자가 되어져서 도우신 하나님을 통하여 달려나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